12시 정보데이트.
저들 밖에 한밤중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기 예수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성탄절입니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여러분 가정에도 기쁨과 축복 그리고 소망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성탄절 오늘은 전 루터교회 김동진 원로 목사를 특별히 모셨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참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Merry Christmas.
The same to you.
네, 성탄절 뭐 하면 보통들 이제 가족들이 함께 보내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목사님도 벌써 가족들이 다 모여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흔히들 요즘 그 성탄절을 Merry Christmas 하고 인사하잖아요.
네,
이제 그것부터 여쭤보고 싶어요. 왜 Merry Christmas라고 하는지.
네. 기록에 보니까요, 그 18세기 전에는 크리스마스를 <clears throat> 뭡니까? <clears throat> 지금처럼 그 Merry Christmas를 하지 않고 Happy Christmas라.
네. Happy Christmas. 네, 네.
그때까지도. 근데 이게 지금이 이제는 happy 아니고 Merry Christmas로 바뀌고 happy는 이제 Happy Easter 혹은 또 Happy Thanksgiving 이렇게
맞아요. 그때는 Happy Easter, Happy Thanksgiving 하는데 <laughs> 크리스마스는 Merry Christmas.
<laughs> 이렇게 됐어요.
네.
근데 그러면 그게 왜 그렇게 됐을까 한데 그 merry라고 하는 그 단어와 happy라는 그 단어가 약간 말하자면 <clears throat> 본질적으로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Merry는 그 즐겁다는 뜻인데 그 즐거움이 그 행동으로 겉으로 나타나는 그런 즐거움을 이제 말하죠.
네.
그러나 이제 그 happy라고 하는 건 내적인 즐거움, 겉이 아니고 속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의 그 지정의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정적인 면에서 기울어져 가지고 그 왁자지껄해지는 그런 쪽이 기계 말하자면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그 기쁨이거든요.
그렇군요.
그걸 이제 Merry Christmas라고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가요.
아하. 네.
그러나 이제 Happy Easter, Happy Thanksgiving은 그 정서적으로 다시 말하면 상태적인 그 내적 기쁨이라 할 수 있겠지요.
네.
겉이 아니고 속이니까요. 그래서 내적이고 그 마음가짐의 행복감을 느끼는, 예, 그런 것으로 차이가 있는데 우리 그 뭡니까 메리는 겉으로 나타나.
내적인 기쁨. 마음속 깊은 곳까지 깊은.
그렇기 때문에 그 왜 좀 믿지 않은 사람들은 크리스마스니까 한 잔 먹자.
네.
<laughs>
<laughs> 맞아요.
그래서
만나자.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그 많이 흥청거리는 그런 계절이 또 크리스마스였는데 이게 이제 우리에게는 지금 문제가 되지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해피와 메리를 한번 이렇게 개념 정의를 해주셨는데, 하여튼 뭐, 우리도 그냥 뭣도 모르고 만나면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데요.
네,
또 추수감사절에는 Happy Thanksgiving, 네, Happy New Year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크리스마스 날은 메리 크리스마스 날이라고 많이 하고요.
맞습니다. 네,
메리라는 건 좀 내적인 기쁨의 의미가 있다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런데요, 또 이제 그 카드 같은 데 보면요, 누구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해서 오는데 누구는 또 어떤 카드는 해피 홀리데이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맞아요. 네.
그거는 또 뭐죠?
참, 그것도 참. 근데 이제 요즘은요, 한 벌써 20, 30년 전만 하더라도 그 카드가 많이 보내고 받고 했는데 요즘은 그게 많이 줄어들었어요.
예.
많이, 많이, <laughs> 예, 많이, 많이 줄고, 가장 얼마 줄었냐면 3분의 2가 준 것 같아요.
이 카드로 해서 뭐 <laughs> 이메일로 막 날라오기도 하고. 네. 3분의 2가.
항상 보니까.
네.
<clears throat>
우체국이 좀 덜 바빠졌겠네요. <laughs> 옛날 비해서.
예.
네.
<clears throat> 그래도 그 우체국에 지금 말씀하셨는데, 그 지금은 인터넷 시대가 돼가지고, 그 우체국뿐 아니라 신문사도 하던 그 전부 다 그 이제는 육안으로 정보를 받는 게 아니니까 굉장히 그 많은 타격을 받는다는 그런 말을 제가 참 안 보고 또 인적 자원도 필요 없고, 예, 그래.
네. 네. 사람을 더 안 뽑죠. 우체국 사람들을. 점차 이제 기계 컴퓨터가 대치를 하는.
예, 그래가지고 그 내가 신문사를 통해서 그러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느끼고 있다고 그런 말씀 제가
네. 그래도 우체국은 보면 연말 되면은 임시직 직원을 뽑아갖고 연방에 소포도 많이 가고 뭐 이런 편지도 많이 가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이제 임시직으로 해서 다시 또 이 기간이 바쁜 기간이 끝나면 또 이제 다음에 보자 그러고 빠이빠이 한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그래요. 맞아요. 응. 예,
근데 해피 홀리데이라는 개념은 역시 좀 믿지 않는 분들이 사용하는 표현이 아닐까요?
맞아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홀리데이라고 보는 거죠.
그렇죠.
노는 날이라고.
홀리데이. 예, 그렇게 했죠.
네.
자, 해피 홀리데이에는 또 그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뭐 크리스마스를 그냥 홀리데이라고 이렇게 본다면 그분들한테는 크리스마스가 이렇게 강하게 부각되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네,
네. 그러나 이제 우리요, 우리 저희 그 성서적으로 보게 되면 이 크리스마스라는 그 말은요, 사실은 그 원어의 그 크리오라는 그런 크리오, 이게 기름을 붓는다는 뜻이에요.
크리오, 네, 기름을 붓는다.
그러니까 뭔가면 <clears throat> 그 구약 시대는 기름 붓는다고 할 때 세 사람이거든요.
네,
하나는 왕의 경우, 두 번째는 이제 제사장의 경우, 그 세 번째는 선지자의 경우에 기름을 붓습니다.
음, 네,
근데 그 아시다시피 그 동방 박사들이 별을 따라서 와서 그 아기 예수 앞에 왔을 때에 그들이 바친 것이 뭔가 하면 황금 바쳤거든요.
그렇죠.
그다음에 유향 바쳤거든요.
네, 세 가지 선물.
몰약을 바쳤단 말이에요. 세 가지인데 그 황금이 그게 이제 임금이란 뜻이에요. 그 유향이 제사장, 몰약이 이제 <clears throat> 선지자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우리 아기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 되시고 제사장이 되시고 선지자가 되신다는 뜻에서 그걸 드린 거거든요.
아, 네, 아, 아, 그렇군요.
그런 그 왕이, 황이 임금이란 말이에요. 그 임금은 다스리는 사람이 임금 아니에요?
네, <laughs> 아, 그렇죠.
근데 다스리는데 그게 뭘 다스리는가 하게 되면, 이건 이제 죽음까지도 다스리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유향은 죄 사함을 용서해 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몰약은 그 선지자는 뭔가 하면 선지자는 앞날을 인도해 주는 게 선지자거든요.
예, 음, 아하.
그러니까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왕이 오셔서 죄 용서함을 받고, 그 다음에 죄 사함을 받은 분이 또 그 왕의 인도함을 받아 이제 살아간다는 그런 것을 이제
왕이 오셔서 제 사함을 받고, 네, 영생으로 가는 거군요. 아, 거기에도 그 크리스트란 말에 상당히 크라이스트란 말에 깊은 뜻이 있군요.
크리오, 동사 크리오.
크리오. 네,
그러니까 이제 왜 그런가 하게 되면 그 구약 전도서 5장 11절에 보면 우리의 모습을 잘 말씀해 주는 데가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평생을 어두움 가운데서 먹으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라고 그랬거든요.
네,
평생을 어둠, 그 어둠이라고 하는 것을 그 <clears throat> 원어에 보게 되면 그걸 스코토스라고 그래요.
네.
스코토스라는 게 이게 밤이거든요. 이게 밤이 이게 다시면 죽음이라.
음, 아,
그러니까 밤이 있으면 또 <clears throat> 뭐가 있으면 또 빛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낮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낮을 포스라고 그러는데 그걸 생명입니다. 생명, 포스는 또 생명, 빛인데 그게 생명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세상의 싸움은 사실 어두움과 빛의 싸움이거든요.
네.
예, 그 어두움과 빛 싸움이지만 죽음과 생명과의 싸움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뭘 가르치냐면 그 로마서 6, 6장 23절에 보게 되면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세상을 떠나는 이유가 뭔가 하면 이게 원인은 그건 죄로 인한 그 사망에서 오는데 그 죄로 인한 그 사망에서 오니까 그 죄만 용서받으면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죄 용서해 받기 위해서 우리가 말하자면 주님을 믿는 거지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세상에 온 것은 <clears throat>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그랬잖아요.
네.
죄인을. 그러니까 길게 말하자면 우리를 부르러 왔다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그게 크리스마스라.
그렇군요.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그러니까 뭔가 기쁜 크리스마스가 되는 거지요.
맞아요. 그렇군요. 정말 기쁜데 내 죄를 <laughs> 이제 이렇게 구속받고 또 이렇게 영생으로 가는 그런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참 기쁜 건데, 기쁜 걸 표현하는 건 좋긴 하지만 선물 교환까지는 좋지만 이상하게 성탄절 풍속도가 좀 이상한 대로 좀 흐르는 것도 많이 있잖아요.
<laughs> 그렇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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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흥적으로 그런 거로
노는 거, 뭐 파티하고 여행 가고 뭐 산타클로스가 갑자기 또 등장해 갖고요.
글쎄 그렇습니다.
그 산타클로스는 좀 그런 근원이 있나요? 그 예수 그리스도하고 연관성이 있나요?
뭐 연관성이 뭐 그 성서적으로는 없지요.
없죠. 네. 네.
오히려 지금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말하자면 크리스마스 때 이제 그 좀 요란을 떨고 그러지.
그죠. 네. 참 그 예수님이 왜 이렇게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clears throat> 예,
전능하신 분이면 하늘에서도 다 하실 수 있었는데.
예, 그 참 좋은 질문했어요.
네.
그 이제 성서는 <clears throat> 하나님을 삼위일체라고 그러거든요.
네.
삼위가 이제 성부, 성자, 성신이거든요. 근데 그 성부가 되시는 그 하나님은 <clears throat> 이 계획하는 하나님이십니다. 계획, 플래너.
네.
계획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 계획이 뭔가 하면 <clears throat> 그 인류를 구원하려고 하는 그 계획이거든요. 근데 그 계획을 계획만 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네. 누군가가 또 실천해야 되니까.
예, 그게 누군가 하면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actor, 행동하는 분이란 말이에요.
네. 어.
예수님은 그 행동하시는 분이에요.
네.
그 행동하는 것은 뭔가 하면 아버지의 그 뜻을 실질적으로 이루는 거라.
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성경에 보게 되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음.
또 요한 1서 4장 9절에 보면요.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함이라. 이런 말씀 되거든요.
네.
이 살리려 한다고 하는 이 말씀이 이게 말하자면 이게 구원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구원이라고 하는 말을 오늘은 그 솔테리아라고 그럽니다.
네. 네.
이 솔테리아라는 말이 동사 소조에서 봤거든요. 소조라는 말은 뭔가 하면 구출해낸다 그 뜻이에요.
세이브하는 거군요.
그래.
영어로. 네.
그래서 뭔가 하면요, 이 성경의 주제가 뭔가 하면 뽑아내는 겁니다.
아하.
뽑아내는 거예요.
창세기 1장 1절에 보게 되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뭡니까? 창세기 1장 1절에 <clears throat> 하나님이 이 천지를 창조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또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그 사도신조에 보면 전능하사 그랬거든요.
네.
이 사도신조가 성경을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말하자면 함축된 것이 이게 사도신조입니다.
네.
그러니까 전능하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라고 해요.
음.
그러면 전능이란 말이 뭔가 하면 그게 샤따이라고 그래요.
예.
샤따이라고 그러는데, 샤따이, 이 샤따이라는 말은 동사 사다드에서 봤거든요.
예. 샷다.
이 사다드가 이게 pull out, 이 뽑아낸다는 뜻이에요.
어. 아, 네.
뽑아낸단 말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구덩이에 빠진 사람을 뽑아내는 거라. 근데 그 구덩이 뭡니까?
아하.
이게 죽음의 구덩이란 말이에요.
거기서 그러니까 구원받은 거군요.
그러니까 거기서 우리가 구원을, 구출함을 받은 거죠.
아하.
그게 소조예요. 그게 바로 소조가 되는 겁니다.
아, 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구출된 그 사람이 누구냐? 구출된 그 사람이 바로 그게 성도예요.
네.
그래서 성도란 말은 한문에는 그 거룩한 무리란 뜻이거든요.
네.
근데 원어는 거룩한 무리가 아닙니다. 원어는 이게 그 소조, 구출받은, 구해냄을 받은 사람인데, 다시만 이게 이제 구별된다는 뜻이 있어요.
네.
구별된다. 그래서 이제 뭔가 하면 그 하기아조란 말이 있거든요.
구분된다. 네.
하기아조란 말이 이게 distinguished from others.
네.
아니 다른 사람과 구별됐다는 거야. 그런 게 뭐가 구별됐겠어요?
네. 음.
전도서 3장에 보면 범사에 다 기한이 있나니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죽는다고 하는 그게 바로 이게 우리가 제한적인 존재라고 하는 것을 가리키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제한. 그 제한을 unlimited, 무제한으로 이렇게 바꿔놓은 거라.
네. 아하.
그게 바로 영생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 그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영생이 그게 뭔가 하면 제한이 없는 걸 말하는 거예요.
네.
제한이 있는 것이 영생 될 수가 없지요.
그죠.
그게 유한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유한, limited being이 unlimited being으로 이렇게 바꾸어진 것이 이게 뭔가 하면 하나님께서 성부 되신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낸 목적입니다.
아. 아, 그렇군요.
그 목적을 이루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또 입은 거라.
그렇군요.
우리가 그래서 기전에서요.
음. 네. 자, 그러면요. 이제 구원, 이제 우리를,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근데 어떻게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구원은?
아, 그게 뭔가 하면, <clears throat> 믿지 않고서는 구원받을 수가 없지요.
네. 음.
<clears throat> 고린도 후서 5장 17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그랬거든요.
네.
그러니까 같은 피조물이지만은 새 피조물이 된 사람이 있고 새 피조물이 아직 안 된 사람이 있어요. 그 새 피조물이 뭐냐 하게 되면 그게 바로 성도를 가리킵니다.
그렇군요. 아하.
그 사도 바울 선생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말이 그 성도예요.
네.
그래서 고린도 성도들에게 문안한다. 어디 하여튼 꼭 성도들란 말. 그 성도가 뭔가 하면 다른 사람과 구별된 사람을 말하기 때문에 구별된 사람은 다시 말하면 그 새로운 피조물인 동시에 그 사람이 바로 뭔가 하면 영생의 자리에 이제 옮겨진, 이것을 이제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진, 이것이 골로새서 1장 12절 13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네. 네. 네.
어두움 가운데서 불러내 가지고 빛으로 이렇게 옮겨지는 것을 말한 겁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세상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생각해요.
결국은, 네.
하나는 뭔가 하면 빛 가운데 있는 분도 있지만 어두움 가운데 있단 말이에요. 그 어둠에서 빛으로 이렇게 바꾸려고 하는 거야, 자꾸만.
그렇군요. 음. 결국 우리를 구원하러 이제 아기 예수가 오셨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 주로 영접하지 않으면 구원을 못 받는 게 되겠네요.
예, 예. 안 되지요.
그렇죠. 근데 나의 주로 영접한 사람들에 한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는데요. 근데 자녀들한테 이제 부모님들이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그냥 카드 전하고 맛있는 거 먹고 칠면조 먹고 그걸로 끝나면 안 되겠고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설명하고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이런 거 좀, 네.
예, 예. 아, 예, 예. 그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clears throat> 그 주인이 있는 물건은 주인의 사랑을 받습니다. 근데 주인이 없는 물건은 천대시하고 말하자면 돌보지 않으니까.
네.
그래서 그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남의 집 앞을 지나갔을 때에 아, 여긴 주인이 산다 안 산다 하는 것을 보면 그 잔디 보면 알 수 있어요.
아하.
주인이 있으면 잔디도 늘 잘 다듬고 깨끗하지만 그게 안 돼 있으면 아, 이건 남이 살기 때문에 이제 그러거든요.
네.
이제 그러니까 뭔가면 <clears throat> 시편 23편 1절에 보면 하나님은 나의 목자라고 그랬거든요. 이 목자는 양에 대한 책임을 집니다.
네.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목자의 도움을 받아서 양이 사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 성경에는 우리를 또 양으로 많이 말씀해 주셨어요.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clears throat> 찬송가 434장에 보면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이런 말씀이 있어요. <clears throat> 왜 그러겠습니까? 주님이 나의 안내자가 되기 때문에, 나의 목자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안내자의 도움을 받으면은 우리가 푸른 초장 맑은 시내 물가로 인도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크리스마스를 계기로 해서 그 아이들한테 너도 이 참 목자가 필요하다.
예.
너 인도자가 필요하다.
인도자가 필요하다.
안내자가 필요하다. 내가 이제부터 살아갈 때 너를 안내해 주는 분을 내가 만나라.
네.
그분이 너를 가다가 <clears throat> 푸른 초장으로 맑은 시내 물가로 인도하게 될 거라는 것을 이렇게 가르쳐 줘가지고 나만이 가지고 있는 힘 가지고 살라고 그러지 말고 나를 나의 지팽이가 되어주는 그런 분으로 주님을 영접하는 그런 길로 이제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잘 이제 그 교육시켜 가지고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야지 하게 되면 아이들도 이 어렸을 때 믿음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부모님들이 인도를 하셔야겠군요. 네. 그렇죠. 네.
나는 그 원래가 그 할아버지 때부터 이제 100년 전 이야기죠. 장로님이었기 때문에 그 후손으로 쭉 이제 내다 보니까 그 부모들의 믿음이 자연히 또 나에게 전달이 되더라고요.
자식들한테 내려가는 거죠.
예, 내려가요. 정말 내려갑니다.
네.
그래요.
자, 오늘 이렇게 성탄절 맞아서 김동진 목사님이 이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 오늘 방송 듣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크리스마스 메시지 있으면 간단하게 좀 한 말씀 해 주시죠.
예, 아주 참 또 중요한 말씀하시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아까 잠깐 또 제가 언급을 했는데요.
네.
<clears throat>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과 되지 못한 사람이 이게 바로 뭔가 하면 큰 차이가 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피조물이 되지 못했다 할지라도 이 기회를 통해서 <clears throat> 그 낡은 피조물, 그러니까 old creature가 new creature로 바꾸어지는 이런 계절이 되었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네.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신명 33장에 보게 되면 29절에 보게 되면 너는 행복자로다. 너같이 하나님의 구원을 얻은 백성이 누구냐 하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이 자리에까지 이루지 못했다 할지라도 이제부터 항상 그 시작이 절반이거든요.
네.
백리길도 첫걸음으로 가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오늘 이 기회를, 이 계절을 통해서 내가 새롭게 출발하는, 그래서 다 이 성탄절을 즈음해서 <clears throat> 이 방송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이 말씀 속에서 나도 이제부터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참 행복 가운데 살아가는 여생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주의 이름으로 축원할 뿐입니다.
음. 네. 네, 아이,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성탄절을 맞아서 전 루터교회 김동진 원로 목사님 나오셔서 좋은 말씀 또 전해 주셨습니다. 선물도 좋고 가족끼리 모이는 것도 좋고 여행도 좋고 파티도 좋지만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그런 목적을 마음속에 새기시고 정말로 기쁜 마음으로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네, 메리 크리스마스.
The same to you.
정보데이트 오늘은 기쁜 성탄절을 맞아서 전 루터교회 김동진 원로 목사와 함께 했습니다. 잠시 후에는 바른말 고운말 그리고 1시부터 김은광 강상욱의 훈민정음쇼가 방송되겠습니다. 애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